왜 슬라이스예요? 우리 아마추어분들이 드로우 볼 치기 원하지 않아요?
그럼요.
대부분 슬라이스 치잖아요. 잘 쳤어요, 이번에. 어우, 잘 쳤어요. 끝. 이번엔 백오십 가까이 갔네요. 백오십이 넘어갔네요. 우리가 여기서 이제 스타트 할 때 이렇게 이걸 테이크백, 테이크백이라고 하는데 지금처럼 팔 모양이 돼 있을 적에는 테이크백이 천천히 편안하게 갑니다.
네. 음.
이게 이렇게 틀어져 있으면은 왼쪽 어깨가 벌써 올라가죠.
음. 그러네요.
그리고 백스윙 한번 가보세요. 그러면은 테이크백이 클럽이 내 몸 뒤로 가요. 이렇게.
어.
그럼 이러면 뭐 크로스오버도 되고 클럽이 춤을 추죠. 춤을 추. 춤을 추면은 일관성이 떨어지겠죠.
네.
그러니까는 요 팔 모양 일단은 그립도 잘 잡고 요 팔꿈치가 양쪽 팔꿈치가 내 양쪽 골반 쪽을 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세요.
음. 네. 네. 음.
그리고 한번 서보세요.
음.
이렇게. 그럼 공위치가 소영님 왼발 안쪽 선상에 있어야 되고, 그렇죠.
네.
왼발은 조금 열어놓으셔도 돼.
네.
왜? 이게 돌기 쉽게.
음.
오케이. 그러면 어드레스 잘 됐고 좋아요. 이 상태에서
네.
음, 소영님이 여기에서 체중을 양쪽 발등에다가 이렇게 올려놓는다 생각해보세요.
네.
양쪽 발등 쪽에다가 이렇게.
음.
그러면은 엉덩이가 살짝 올라가는 느낌이 들 거예요.
어 맞아요.
발목이 올라가 있는 느낌.
네.
됐죠? 근데 좀 팔꿈치가 어떻게 돼 있어요? 또? 그렇죠. 요렇게 돼 있어야 되죠. 됐습니다.
네.
한번 쳐볼까요? 다른 거 안 고쳤어요. 그냥 팔 모양하고 어드레스 할 때 힘만 살짝 세워놨고 뒤꿈치를 살짝 들었다 놨다 해보세요.
네.
오케이. 그리고 한번 쳐보세요. 느낌이 어떤가? 하나, 둘, 이렇게. 오랜만에 치는데도 잘 치시네요.
네. 아우 감사합니다.
팔 느낌 어때요?
어 뭔지 알 것 같아요.
뭔지 알죠? 지금 팔이 지금 편안하지 않나요?
네 맞아요.
어, 이 왼팔이 아마추어분들이 스트롱 그립 잡는다, 뭐 이렇게 뉴트럴 그립 잡는다고 잡았을 때 팔꿈치가 굉장히 중요해요.
음.
이렇게 왼쪽 내가 타겟 방향 쪽으로 이렇게 서 있는 상태에서 클럽을 잡게 되면은 왼쪽 어깨 올라가 있잖아요. 이제 한번 쳐볼게요.
네.
왜 슬라이스예요?
오 good shot.
우리 아마추어분들이 드로우 볼 치기 원하지 않아요?
그럼요.
대부분 슬라이스 치잖아요.
네. <laughs> 네.
다시 한번 와볼게요. 그 상태에서 그대로 잘 쳤어요, 이번에. 어우, 잘 쳤어요. 끝. 이번엔 백오십 가까이 갔네요. 백오십이 넘어갔네요. 잘 쳤어요.
네. <laughs>